형, it's me. It's me. Mister. Mister.
뭐?
It's me. My job. My job. My me.
한국말 주세요.
My job.
야, 지금 하나
가수. 가수.
트로트 가수.
근데 가수 no.
오케이. 가수. 아까 트로트.
First.
딱 요거만 딱 나와야 돼.
앞에.
요거 딱 나와야 돼.
야, 아직 바꿔.
요거 딱 나와야 돼. 자, 반 지났어.
형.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타이타닉.
오케이.
타이타닉.
오케이.
오. 오.
It's you. It's your nickname.
봉어.
오케이.
맞췄어.
야, 한번 바꿔야 되지 않아, 형? 3분.
하루 종일 오늘 같이 있었지만 Don't forget me forever라는 말처럼 노래처럼 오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훗날에 저희가 진짜 미국 가게 되면 팬이 형 집에 놀러 한번
그래.
놀러 오세요.
가는 걸로 합시다.
호수 가서 뭐 스키 타고 이런 거.
오케이. 가자고 한번 우리가.
네.
칼로리 소모 왕에게는 큰 선물을 드리겠다.
날 떠나지 마.
야, 노래를 하라고. 자, 칼로리 체크하자. 많이 됐네.
베테랑 출발. 먼저 떡 사세요. 와! 일부러.